네, 안녕하십니까. 요하쌤입니다. 이산확률변수 2 확률 분포 기본연습 4번 문항 보겠습니다. 자, 3vx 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v3x. 자, 9vx 구하라는 소리기도 하죠. 자, 그래서 분산구에서 9배 하셔도 되고요. 그냥 3x 구해가지고 3x의 평균 구하셔도 되고, 일단 a값 구하기 위해서 다 더하셔야 되겠죠. 확률값 다 더하시면 10a가 나와요. 10a 더하기 3분의 1, 이게 1이기 때문에 10a는 3분의 2가 돼서, 아하, 우리가 원하는 a 값은 15분의 1이 나옵니다. 자, 이거를 15분의 5 이렇게 되고 15로 다 통일시키면 되겠죠. 자, 이렇게 15분의 3, 15분의 4 이렇게 통일시키면 실제로 다 합치면 1이 나옵니다. 자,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평균을 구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한번 해봅시다. 자, 15분의 5 더하기 2 더하기, 자, 지금 이렇게 다 곱해서 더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6 더하기 12 더하기 20이 나옵니다. 자, 그래가지고 15분의 자, 7 나오고 13 나오고 25가 나오고 45가 되겠죠. 자, 5로 나누시면은 3분의, 3이 되죠. 그냥 3. 자, 이렇게 평균이 3이면은 분산 구할 때 편차 제곱의 평균 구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평균하고 확률 변수가 정수면은 편차 제곱 평균. 자, 그럼 편차를 위쪽에다 써볼게요. 자, 편차 제곱을 빼서 제곱, 평균에서 빼서 제곱하시면 됩니다. 각각 확률 변수를. 4가 되고 여기는 1이 되고, 빼서 제곱, 빼서 제곱, 빼서 제곱. 그래서 우리가 분산을 쉽게 구할 수가 있죠. 자, 분산은 15분의 4 더하기, 4가 아니고 20이죠. 20 더하기 1 더하기 3 더하기 16이 나옵니다. 자, 거기다 9배라고 했거든요. 문제에서. 그쵸? 자, 그러면 이거 약분하시면 5가 되고 3이 돼요. 그리고 5분의, 자, 분자는 21, 24, 40이 나오죠. 40. 그리고 3이 나오고요. 그럼 이거 약분해서 8이고 답은 이렇게 해서 24가 나오겠네요. 답 좀 한번 체크해 볼게요. 24가, 네, 맞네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